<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엥, 우라라 나왔어.
엥, 링크 몬스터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다.
<laughs> 엥, 우라냐.
유패밀리.
매지션 소울을 이 카드를 특수한 에,
<clears throat>
어, 브라크맨션 그리고 영혼의 신병 발동! 두배 표시. 그리고 효과를 발동. 페라냐 묘지를 보내고 효과를 발동. 한 장을 드로우. 페라냐 묘지를 보내고 이 카드 특수한 마도사 효과를 발동. 늪지를 마시한 효과를 발동. 융합의 페리 추가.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즈.
어허. 자, 내 차례다. 마법카드 시샤소세. 당신의 묘지에서 블라크 매지션.
어, 안돼. <laughs> 너 설마, 너 설마.
<laughs>
초맛 매지 효과를 발동. 마법 한 장 경우 한장 한 장 드로우.
헤네모스 노츠네.
어, 이게 G, E, 이게 G, E.
자, 가라 블랙 매지션. 환상의 견습 마도사의 공격. 블라크 마지크.
잠깐만, 검으로 때리는 거 아니었어?
<laughs> 자, 이 상태에서 턴을 정리합니다.
알겠다. 내 차례다. 깼어. 그냥 드로우하고 turn end.
없어요. 배틀이요. 자, 블랙 매지션. 자, 흑룡감으로 때려.
오잉! 효과를 발동. 두 장과 특수 소환. 블랙 매지션 걸. 브라크 매지션 걸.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합니다.
알았어. 내 차례다. 깼어. 자, 마법카드 어려성 매장을 발동. 매저솔 묘지로 블랙맨션, 블랙맨션, 블랙맨션이나 블랙맨션을 수입해서 변경하고 turn end.
자, 패에서 붉은 눈의 비룡을 소환. 자, 붉은 눈의 비룡으로 매지션 걸을 공격. 자, 블랙 매지션으로 블랙 매지션 공격.
오행. <laughs>
블라크 마지크 소도.
아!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한다.
내 차례다. 못 깼어. 우라라 버려. <laughs> 엥, 우라라.
<laughs>
엥, 너도 가서 때리고 와. 잘했어.
자, 이 카드는 자신의 레벨 칠 이하의 렛다이즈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와의 전투 혹은 효과로 파괴됐을 때 이 카드를 수입 표시로 특수소환합니다. 또한 가능한 파괴된 몬스터와 같은 표시 형식으로 특수소환합니다. 자, 여기서 레, 붉은 눈의 비룡을 특수소환합니다.
오씨.
자, 패에서 튜너 몬스터 가드 오브 프레임벨을 소환.
하는데 뭐 할 거 없으므로. 자, 이 녀석을 공략 표시로. 자, 배틀. 자, 붉은 어 브라크 마지션 환승 전승마법사의 공격 브라크 마지크.
때려! 오행.
자, 그리고 마무리다. 자, 소강용으로 다이렉트 어택 가톤 가스키뉴.
오행.
사실 저 드래곤 드래곤이 아니고 닌자였다. <laughs> 카드 두 장 집어넣고 비필드 마법 펑크잼 익스트림 섹션을 발동하겠다.
<laughs>
그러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하지. 이, 이게 뭐죠?
엥, 마법카드.
내, 내가 알 바냐?
오도마, 오노드기 발동. 발동. 어, 야.
우라장?
오행.
감사합니다.
오행. 키바와 아스타고프를 소환. 그리고 효과를 발동.
음,
샤이닝 드래곤 묘지를 보냈고, 전 오도마토페를 페레 추가. 가가가 고고고 도도도 있었으면 저 가가메쇼 묘지를 보내고 주바바 도도도를 페레 추가. 이어서 마법카드 발동. 청소시간. 네, 발동. 야, 제로로 발차기. <laughs> 엔드.
이런 이거 완전 큰일 났는데요?
야, 똥아 바꿔. 어, 그래, 내가 할게. 차례다. 들어. 먼저 주바반초를 소환. 그리고 기바 아스타 효과를 발동. 저 주바반초를 묘지를 보내고 에스체 디테트를 발 페레 추가. 디테트를 발동. 레베사 주바반초랑 레베사 아스타우프를 오버리 넘버 삼십구 유토피아 더블. 그리고 오벨라 지불하고 한 장을 드로우. 또 한 장 유티어 더블 효과를 발동. 더블 찬스를 패를 추가하고 한 장 더 엑시드 체인지한다.
어우프.
한 장을 드로우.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내 차례다. 너로 마법카드 세이언즈 찰리 발동한다. 자신의 패 필드 위에서 암복 함정 카드 중 세이언즈 카드 한 장을 묘지 보낸 것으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들어왔습니다. 아니, 두 장. 드로우. 자, 패에 있는 세이언즈 듀크 유래 효과. 자, 묘지에 있는 릴리 보리아를 장착함으로써 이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릴리 보리아의 효과를 발동. 패 필드 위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에 보내고 덱에서 세이언즈 마함 카드 한 장 패로 추가한다. 자, 패에서 세이언즈 리퍼 팜을 묘지에 보내고 원반 투기장 세이언즈 링을 패로 추가. 자, 그리고 필드 마법 원반 투기장 세이언즈 링을 발동한다. 발동 시에 덱에서 세이언즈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할 수 있다. 세이언즈 킹 레귤러스. 자신 묘지에서 세이언즈 몬스터 혹은 기계족 몬스터 한 장을 장착 카드 취급, 취급하여 장착하고 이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나타나 세이언즈 킹 레귤러스.
레벨 팔의 킹 레귤러스와 듀크 율로 오버레이 전설의 격투가여 희망을 비추고 강림하라. 나타나 엑시즈 소환 랭크 팔 기간틱 챔피언 사르가스. 기간틱 샘 챔피언 사르가스의 효과 세이언즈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세이언즈 임페레스 알라시아. 자, 그리고 이 카드는 자신 묘지에 세이언즈 몬스터 하나를 장착 카드 취급하여 장착함으로써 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세이언즈 임페레스 알리시아. 자, 자신의 패 묘지에서 스프리건즈 혹은 세이언즈 스파이트 카드 한 장을 제외한 것으로 자, 묘지의 세이언즈 몬스터 하나를 특수한다. 나타나 릴리보레아. 어, 이번에 덱이 좀 굴려가고 있는 모양인데요. 레벨 팔의 릴리보레아와 임페레스 알리시아로 오버레이 엑시즈 소환 강림하라 기보 카이듀 타이타닉 갤럭시. 이 상태에서 battle phase하고 그 다음에 main phase 투 하고 턴을 종료한다.
내 차례다. 드로우. 저건 뭐야?
뭐긴 뭐야, 내 몬스터지.
알았어, 배틀. 휘광야 타이탄을 그냥 때려. 그리고 유토피아 호프 효과를 발동. 오 분 한 장 제외한 다음에 무료.
딱 걸렸다. 기간틱 챔피언 사르가스의 효과를 발동. 필드 위에 엑시즈 몬스터의 엑시즈 소재가 들어졌을 때 필드 위에 카드 한 장을 파괴하거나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엥, 더블 찬스.
소용없다. <laughs> 기보 카이듀 타이타닉 갤럭시の効果。相手がマジックトラップカードを発動した時、その発動無効にし、このカードを自分のオーバーレイとします。
응 어때? 응 어때?
자, 그리고 파괴합니다.
아보카도 발동. 그러도 넘버즈.
어, 이거 재밌네요.
엥, 호프 다시 소환.
어, 재밌네요.
기바 호프. 그리고 그러다 효과 발동. 엥. 오백대가 한장 드로우. 도피아 포스 발동. 유토피아 드래곤.
호프 드래그너. 흠.
그리고 오벨랍 집어넣은 다음에 한 장 드로우하고, 그리고 또 드래곤 효과를 발동. 넘버즈 백 노베르 드래곤.
난 마지막 백, 백.
저건 이 상태에서 어는
여기서 기가틱 챔피언 사르가스의 효과를 발동. 세이언즈 크로스를 패로 추가한다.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배틀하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하겠다.
왔어. 라이팅 플래그 효과를 발동. 때로는 장착. 딱 팔 그를 릴리스하고 브이
아,
드래곤 장착. 편.
에이, 너니 땡.
트윈 세이버 효과를 발동.
자, 그래?
어? 어, 그,
가이간틱 챔피언 살가스의 효과를 발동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반투 기장 세련즈 링의 효과. 자신 몬스터 전투로 파괴될 경우 덱에서 세련즈 혹은 무진기간 아르기르 시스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보낼 수 있다. 자, 이 효과로 덱에서 무진기간 아르기르 시스템을 묘지로 보낸다. 노펑크 오거넘버의 효과를 발동. 여기선 제가 대신하죠. 배필드 위에 이 카드를 묘지 보내고 덱에 레벨 팔 이외 펑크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하겠습니다.
잉, 오거, 오거.
여기서 또 할 것은 노펑크 세아민 소환, 그리고 유페라플 집이라고 효과를 발동.
이게 내 말 들어야. 야, 내 말 들어야지! 조이세이버 효과를 발동.
Oh no! 그렇다면 무진기간 아르기르 시스템의 효과를 발동. 자신 묘지의 세련즈 몬스터 하나를 대상으로 그 카드와 이 카드 중 하나를 패로 넣고 나머지 한 장을 덱 맨 안으로 때려올립니다. 세련즈 차지를 선택하겠어요. 그리고 이 카드를 패로 추가하지 않고 덱 맨 안으로 때려올립니다. 그리고 기간틱 챔피언 사이거스의 효과를 발동. 세련즈 차지를 패로 추가하겠어요. 무진기간을 묘지로 보냈고 두 장 또로. 그리고 마법카드 긴급 텔레포트를 발동. 패 덱에서 레벨 삼 이하의 사이킥족 몬스터 하나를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자, 나타나라 유키오펑크 샤르크사이. 자, 또다시 유피라플 집이라고 효과 발동. 융합 소환합니다. 필드 위에 노펑크 시아민과 샤르크사이를 Release. Yo, come on! 융합 소환 유키오펑크 카프 라이징. 유키오펑크 카프 라이징의 효과. 패 덱에서 레벨 팔 이외에 펑크 몬스터를 두 장까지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나타나십시오. 노펑크 디아노트 조펑크 메메 스파이더. 야, 그리고 유비라플 지우자고 효과 발동. 덱에서 데인저러스 까부를 배로 추가합니다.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하겠어요. 요, 레벨 오의 노펑크 디아노트의 레벨 삼 조펑크 메메 스파이더를 튜닝. 요, 두 심연의 얼굴을 까진 전사여, 지금 희망을 비추고 빛으로 세상을 울려 퍼져라. Come on, 싱크로 소환 펑크잼 드래곤 드라이브. 요, 펑크잼 드래곤 드라이브의 효과. 싱크로 소환 성공 시 유페 라이플 집이라고 덱에서 사이킥 쪽 레벨 삼 몬스터 하나를 패로 추가하거나 묘지로 보냅니다. 노펑크 디아노트의 효과. 자신 묘지에 펑크 몬스터 하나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타나십시오. 유키오펑크 샤르크사이. 유령토끼를 패로 추가하겠어요.
레벨 팔의 드래곤 드라이브에 레벨 삼 유키오펑크 샤르크 사이드 튜닝. 요 심연의 용이요 전설부터 강림하라. Come on baby 싱크로 소환 유키오펑크 어메이징 드래곤. 유키오펑크 어메이징 드래곤의 효과 싱크로 소환 성공 시 자신 필드 묘지에 사이킥존 레벨 삼 몬스터 수만큼 상대 필드 위의 카드를 주인의 패로 때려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배틀하겠어요. 희망왕 호프 드래곤을 공격하겠어요. 어메이징 사이트 스트림.
효과를 발동. 공격 선수 시 공격력 제로를 된다.
옆에 있는 유령토끼의 효과를 발동하겠어요.
뭐?
상대가 몬스터가 발동했을 경우 이 카드를 버리고 그 몬스터를 파괴합니다.
우엥!
자, 그렇다면 희망 개념 타이타닉 갤럭시로 공략하겠어요. 호로비노 갤럭시 버스트 스트림. 그리고 기간틱 챔피언 사이거스 공격 스파르타 피스트. 여기서 main phase 투 하고 턴을 종료하겠어요.
에이씨. 내가 졌다.
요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우리도 승리다. 어? 나 대신에 누가 두 번 했나 보네?
어, 어. 아이, 시끄러. 니가 했잖아, 땡. 보옥수 사파이어 페가스 소환! 사파이어 페가스 효과를 발동. 마법 한정을 놓는다. 저는 보옥수 에머드 캣! 그리고 카드 장 세팅하고 아래를 넘기지.
흠, 내 차례다. 드로우. 자, 여기서 카드 세 장을 세트한다. 여기서 턴을 종료한다.
어? 차례다. 보옥수 파타이거를 소환! 레벨 사 파타이거 레벨 오 보옥수 페이크를 오버 램드 어즈치 아이니스 듀가레
니가레스?
듀가레스 효과를 발동. 부장들하고 시작을 버린다. 마법 카드 발 보옥의 의뢰를 발동.
하나밖에 안 됨.
보옥의 계약을 발동. 자, 사파이어 페가스 소환. 저는 궁극보옥시 레인보우 드래곤 세팅. 궁극보옥시 레인보우 드래곤 효과를 발동. 버트 이글의 스페 특소환. 그리고 궁극보시 레인보우 드래곤 패를 추가. 사파이어 페가스 유디를 공격. 사파이어 혼.
자, 복스 몬스터가 전투 시행할 경우 어드밴스 궁극 복스 레인보우 드래곤을 특수 소환한다.
아니, 공격 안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turn end.
좋았어, 내 차례다. 드로우. 자, 궁극 복스 레인보우 드래곤으로 사파이어 페가서스를 공격한다. 레인보우 다크 스트림.
사파이어 페가스 효과를 발동. 마법 한쪽을 내놓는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일곱 개 제외하고. 어, 뭐라고?
강타 함정 보괴 기적. 필드 위에 복스 카드를 골라 파괴하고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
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함정 발동, 보옥의 축복. 자신의 마함전의 복수 몬스터의 두 장까지 특수환하고 그 원래 공격의 합계만큼 라이프를 회복한다.
어우, 어우.
자, 이 효과를 특수한 몬스터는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지.
뭐라고? 어우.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한다. Draw phase skip이다.
좋아. 일곱 개 모두 경 공공포시 레인보우 드래곤 소환! 어, 유디야, 정말 고마워. 때를 노렸어.
<laughs>
짠짠짠짠.
짠짠짠짠 짠짠.
짜잔. 야, 가서 때려.
자, 효과 발동.
어? 아하.
자, 효과 발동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나도 발동하겠습니다. 함정 발동, 긴급 복진의 발동.
뭐라고?
자, 자신의 복수 몬스터가 전투 효과를 전투로 파괴됐을 경우 패, 덱 필드 위에 복수 일곱 종류의 전부 묘지에 보내고 엑스트라 덱에서 긴급 복신 융합 몬스터를 융합 수단 취급하여 특수소환한다. 나타나라!
하지만 넌,
긴급 복신 레인보우 오버 드래곤.
하지만 넌 없잖아. 구나. 기, 귀찮아. 베이비 투. 여기서, 아이, 발, 발, 발동이 안 되네.
<laughs> 자, 그리고 내 차례다.
하휴.
자, 이 몬스터는 긴급복신 몬스터의 특수소환 성공한 듀얼 중에 자신의 묘지에 있는 복수 몬스터 및 긴급복신 몬스터를 제외한 것으로 특수소환이 가능합니다.
어? 어?
자, 나타나라.
어?
긴급복신 어드밴스 긴급복신 레인보우 다크 드래곤 오버드라이브.
어, 나니?
자신 상대 턴에 전투 시행하지 않은 이 카드를 리셋하고 필드 위의 카드를 전부 덱으로 되돌린다. 그 후 제외되어 있는 복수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골라 특수 소환할 수 있지. 자, 재밌는 거 보여줄까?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보옥의 수호자의 소환. 엥, 가서 때려.
엥, 재밌다.
엔드.
자, 내 차례다. 엥, 몰라. 그냥 발동할래. 자, 여기서 턴을 종료.
가서 뗐지.
뗐지.
엔드.
음, 음, 음. 몬스터 하나를 세트한다. 뚱이양 재밌는 거 보여줄까? 다시 쏘았을 있다는 말씀.
뭐야? 뭔데?
<laughs>
어?
다시 쏘았을 있다 이 말씀.
나니? 아! 나 도망갈래!
자, 마무리다.
잠깐, 잠깐.
궁극복신 레인보우 드래곤 오버드라이브 다이렉트 어택 레인보우 오버다크 스트림.
너 없잖아! 몇 장 있는 거야, 너? 두 장 있는 거야? 나빴어!
<laughs>
이게 뭐야? 나 안 해!
좋았어. 이것이 바로 궁극의, 궁극의 복신의 힘이요.
아니, 어디서 내 걸 써먹어?
궁극 복신의 힘이요. 궁극 보카미.
에이씨,
카미노 치카다.
에이, 에이, 참. 에이, 날 정말.